가지 앉아? 아이고, 예뻐. 우리 예쁘니? 응? 예쁜? 예쁘지? 어디 보자. 우리 가지. <laughs> 어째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? 가지는 털도 예쁘고. 우리 가지 발 좀 볼까요? 음. <laughs> 가지 꼬리. 어디 보자, 우리 가지. 손 주먹 좀 볼까? 아이고, <laughs> 핸드폰에다 뽀뽀하려고 그래. 가지씨께서 어? 어? 무슨 소릴까? 누굴까? 음.
에이. 안 그랬어.
어. 가지 수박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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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수박. 수박 먹을래? 일단은 수박 냄새 싫어하던데.
아, 그래?
응.
얘들이 뭐 과일을 좋아하니?
탄산 냄새 진짜 싫어하더라.
음.
수박?
가지는 뭐 특별히 싫고 그렇진 않은가 본데 냄새만 난대? <laughs> 가지가 먹을 건 아니야. 응. 애 괴롭히지 말고.
뭘 괴롭혀.
저쪽에다 갖다 놔. 부엌 쪽에, 부엌 쪽에. 응? 거기다 놓지 말고.
이거 좋아하던데.
뭐?
이거.
아, 끈.
어.
근데 끈 위험해.
짝
아, 위험하지, 그게. <laughs>
어디 집이야?
야, 야, 여기 바닥에다 놓니? 차라리 그 의자 위, 의자 위로 올려놔.
뭐 어디다 놔 그럼.
응.
뭐 뛰어놀 수도 없고 공중에.
어, 수고하셨어. 고마워. 러니가 수박 싸줬어요.
저, 저 좀 잘라줘요.
어?
저 좀 잘라줘요.
누구?
나.
아니, 밥 먹고 지금 밥 했어.
아니, 가져갈 거 좀 잘라달라고.
어, 그래, 그래. 왜? 너네 이때며.
나도 먹게 가. 아, 지금 없어.
아, <laughs> 알았어. 아이, 그럼 당연히 해주지. 난 지금 먹겠다는 줄 알고. 밥 다 했어. 끈 이렇게 놓으면 이거 위험한 거야.
뭐가 위험해. 우리 보고 있는데 지금.
애들이 갖고 놀다가
그래? 별로 관심이 없네.
돌도 말릴 수도 있지.
관심이 없네, 가지는.
음, 음. 난 위험 요소 같은 건 아예 안 만들어.
알아, 알았어, 알았어.
너도 그래야 돼. 알았지?
어?
그래야 된다고.
위험 요소를 안 만드는데 엄마가 맨날 겨울에는 넘어지고.
그거랑 뭔 상관이야.
위험 요소를 안 만드는데 왜 넘어져?
그거랑 뭔 상관이야, 그게.
그치 가지야?
가지가 말 같지 않으니까 그냥 쳐다본다.
네가 고생이 많다.
<laughs> 우길 걸 우겨야지.
할머니 비위 맞춰드리느라
<laughs> 야, 할미가 가지 비유 맞추느라고 얼마나 힘든데. 아유,
고생이 많아. 화이팅.
계속 쳐다보네, 그래도. 가지 졸려가지고 자러 올라갔었거든.
응. 어디? 저기 캣폴?
어? 아니, 저기, 웅림스크래치 이 층. 가자, 쉼표해.
요새 사진 찍는 거 보면 다 저기 저기만 있던데?
그러니까, <laughs> 옛날에는 다 <laughs> 다른 데 있었는데. 가지 쉼표해. 할미 저기 부엌에 가봐야 돼. 가지. 어휴, 무서워라. <laughs> 가지. 뿅.
그지? 아이고 이뻐. 에휴. 일단이보다 가지 보니까 얼굴이 진짜 쬐끄맣네. 눈, 코, 입이 여기 다 몰려있네. 다 몰려있어. 가지 눈은 에메랄드. 내가 어렸을 때 보석 중에 에메랄드 제일 좋아했었는데.
가지. 가지가 너가 오면은 잠을 참고 있는 것 같아.
응. 응.
잠을 참았다가 너가 가고 나면 바로 잠을 자더라고.
응. 응.
가지가 그러더라고. 에이.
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갈 거야? 응? 어디 가려고? 응? 어디 가려고? 아, 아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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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의자에 부딪혔어.
아이, 그래, 나도 가끔 그래. 나만 그런 게 아니네.
음, 어. 뿅.